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머무실 때 한 여인이 나드 향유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장면입니다. 주변에서 제자들이 수군거렸죠. 주님은 그 여인을 비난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은 나를 위한 일이고 나는 너희와 늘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한 가지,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여기서 힘을 다하여라고 하는 표현은 그가 할 수 있는 대로 이런 말입니다. 이 여인이 깨트린 향유 옥합의 이 행위는 구약의 제사로 치면 번제에 해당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번제는 자원제입니다. 자원제라고 하는 말은 본인이 원하여서 드리는 제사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남들이 이래라 저래라 많은 애 적은 애 이렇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계십니까? 본인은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않으면서 왜 남이 이렇게 한 것 또는 저렇게 한 것에 대해서 필요 이상의 관심을 가지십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구속사적인 면에서 보면 이 여인의 행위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이라는 의미가 있고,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이야기도 함께 전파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 우리의 어떤 행위가 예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 과정 가운데 포함되는 것이라면 얼마나 귀할까요? 그 구속사를 방해하는 또는 그 구속사에서 나쁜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와 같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각자 사람들에게 계획을 가지시고 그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계획을 알고 계획을 성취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복음적인 성공이죠. 그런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도 모를 뿐만 아니라 그 계획에 거슬리는 삶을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삶에 대하여 주님은 매우 안타까워하시면서 심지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정말 잘 태어났고 하나님에게 꼭 필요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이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모든 행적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고 구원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 마치 이름 모를 천사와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마지막 행적을 준비하고 있죠. 하나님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을 계획하셨을까? 나는 그 계획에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는가 아닌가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